If you had a message to give your younger selves, what would that message be?
어린 날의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은?
You study English hard.
Yeah.
Please, please study English.
한 걸음 한 걸음 거북이 영어.
네, 네 번째 품사는 관사 a, an이 되겠습니다. 네, 단수 명사 앞에 붙는 관사이고요. 복수 앞에는 붙지 않습니다. a냐, an이냐가 정해지는 것은 바로 다음에 나오는 단어의 첫 글자가 자음이냐 모음이냐에 따라서 a가 되거나 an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자음과 모음이 뭔지부터 알아야 되잖아요. 자, 모음을 먼저 할게요. 왜냐면 모음은 몇 개 안 되고 쉬워요. 영어로 A, E, I, O, U 요 다섯 글자 앞에는 an이 붙고요. 나머지는 다 a가 붙는다. 우리가 그렇게 기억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영어 그냥 해.
A 플러스 자음하면 a boy, a girl, a yellow train이 되겠죠. 여기서 주의할 거는 a yellow train이라는 건데요. Yellow 하면 예 라는 모음으로 우리말로도 발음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a yellow는 an yellow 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y는 모음처럼 발음이 될 때가 많지만 이것은 분명 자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사항은 a 하고 자음을 붙는 거는 a 하고 명사의 첫 자에 따라서 붙는 게 아니에요. 그 밑에 예를 보자면요. An apple, an elephant, an old woman 이라는 예가 나오는데 A, E 모음이니까 당연히 an이 붙겠죠. 근데 세 번째를 보면 an old woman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woman 이라는 명사 앞에 an이 있는 거는 맞는데 woman은 비록 W라는 자음으로 시작되지만 an 이라는 관사의 바로 뒤에 나오는 단어의 첫 자가 모음이기 때문에 an old woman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girl, 소녀입니다.
A girl입니다.
그 다음에 apple, 사과.
An apple.
그리고 yellow banana, 노란색 바나나.
A yellow banana.
네, 왜 여기서는 yellow인데 a일까요?
Y가 모음으로 발음이 되지만 Y가 자음이라서 a로 발음이 됩니다.
Doctor, 의사라는 뜻이죠.
A doctor.
Intelligent student, 똑똑한 학생.
An intelligent student.
그래서 여기서는 student는 비록 자음으로 시작이 되지만 관사 바로 다음에 나오는 단어 intelligent가 I라는 모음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an이 붙게 됩니다.
Great job!
자, 다음 중 맞는 것은 A. On five bananas, B. A old man, C. An yellow bus, D. A young girl. 네, 이 중에서 카이님 어떤 게 맞는 것일까요?
D. A young girl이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저희가 고쳐볼까요? 일단 A는 어떻게 돼야 되나요?
A는 a five bananas가 맞습니다. F가 자음이라서 a가 들어갑니다.
네, 이래서 저희가 복습이 꼭 필요한데요. 저희가 a나 an이라는 관사는 명사의 복수형에도 붙는다고 했었나요?
아닙니다. 단수에만 붙습니다.
네, 단수에만 붙죠. 그러면 an five bananas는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Five bananas,
그 다음에 B는 a old man, 요거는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an old man입니다.
네, 그리고 C는 an yellow bus.
A yellow bus로 고쳐야 됩니다.
You nailed it.
품사는 문장의 재료이다 라는 전제에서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단어 뜻과 더불어서 품사를 알아야지만 그 단어를 가지고서 문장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단어의 품사를 저희가 외울 필요는 없어요. 많은 부분 의미만 알면 저희가 우리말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그 품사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단어의 의미가 아니라 결국은 품사에 따라서 문장 내에서의 어떤 역할과 그리고 위치, 어순에서 첫 번째 단어가 될 수 있는지 두 번째 단어가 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정해진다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명사는 세상 만물이고 대명사는 명사를 대체할 수 있다. 세상 모든 것들이 그냥 명사이고요. 대명사는 대명사니까 명사를 대신한다라고 저희가 기억을 하면 된다 그랬죠. 그리고 대명사에서는 1인칭, 2인칭, 3인칭, 단수, 복수가 있다. 요렇게 기억을 해야 된다고 했었고요. 비동사는 일반 동사와는 다르게 좀 저희가 구분을 하는데요. 비동사를 제외한 모든 동사는 그냥 일반 동사라고 저희가 기억을 한다고 했었죠.
관사 a, an은 단수 명사 앞에만 붙는다. 단수 명사 앞에만 붙는다. 즉 복수형 아까 했던 five bananas처럼 이런 경우에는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a 뒤에는 자음이 나오고요. An 뒤에는 모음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a와 an 뒤에 나오는 단어, 바로 뒤에 나오는 단어의 첫 글자가 뭔지만 살펴보면 a가 나오는지 an이 나오는지 저희가 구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네, 요 정도가 굉장히 쉽게 저희가 품사에 대해서 배웠던 다섯 가지 핵심 내용이었고요.
10초 후 어휘 퀴즈, 어휘 부자 되세요. 소통은 인스타로 놀러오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부탁해요.
Year, 연도. Way, 방법. Thing, 사물. Life, 생명. Children, 어린이들. State, 상태. Problem, 문제. Part, 부분. Case, 경우. Week, 주. Company, 회사. Question, 질문. Work, 일. Government, 정부. Point, 지점. Area, 지역. Fact, 사실. Month, 월. Issue, 문제. Side, 옆면 측면. Kind, 종류. Head, 우두머리. Hour, 시간. Member, 회원. Window, 창문. End, 끝. Law, 법. Community, 지역사회. Body, 본문. Information, 정보. Back, 등. Parent, 부모.
Face, 얼굴. Others, 타인들. War, 전쟁. History, 역사. Result, 결과. Change, 변화. Reason, 이유. Research, 연구. Moment, 순간. Air, 공기. Force, 힘. Education, 교육.
본 영상을 발음과 영어 듣기 연습에도 활용하세요.
I've been waiting all year, nothing in the world like holiday cheer. Friends and family.